자, 국제 소식 좀 하고 갈까요? 제가 전문으로 하는 중국 얘기네요.
중국이 반체제 인사를 탄압하기 위해서 해외 비밀경찰서 수십 곳을 개설했다는 의혹이 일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이 미국이나 유럽 등지에 중국 비밀경찰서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국제인권단체인 세이프가드 디펜더스에 의해서 폭로됐는데요. 이 단체는 중국이 해외 스물한 개국에 쉰네 개의 비밀경찰서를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여기서 뭘 하느냐면 도망친 중국 반체제 인사들을 잡아들이고 또 정보를 수집하는 활동을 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근데 경찰을, 비밀 경찰을 하면 안 되잖아.
아니 근데 이게 얘네들은 그 해외 서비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그러니까 해외에 나가 있는 중국 교민들이 우리 말하면 그 피싱 서비스 같은 거, 어, 어, 그러니까 아, 온라인이나 이런 걸로 해갖고 피싱 서비스를 당했을 때 거기에 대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전문 인력을 파견했다라는 게 얘네들 구실입니다.
그러니까 경찰서 이름도 무슨 서비스 스테이션? 음. 음.
그러니까 얘네들 센터에 가보면 실질적으로 그 나라의 정보라든지 뭐 이런 걸 연결할 수 있는 통신망을 연결을 해가지고 진짜 그 어떤 씨아이에이나 이런 데서 그 막 지부에 명령 내리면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형태의 시스템을 갖춰놨어요. 근데 에, 그 전 세계 마흔네 개의 경찰서가 있다고 하는 게 대부분 유럽에 가 있습니다. 아, 스페인에 아홉 군데가 있고 이탈리아에 네 군데가 있고요. 영국에 세 군데가 있어요. 왜 여기에 가 있느냐 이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잡는 거는 어, 여우사냥입니다. 여우사냥. 반체제 인사를 잡으러 간 게 아니라 중국에서 돈을 들고 튄 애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해외로 뭐 비리나 이런 걸 저지르고 튄 공무원이라든지 기업가의 친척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얘네들 뒷조사를 하는 거예요.
주로 유럽으로 튀었나 봐요.
다 유럽으로 튀었으니까.
음.
호주나 유럽으로 다 가거든요, 중국 애들이. 그래서 거기 그런 애들을 추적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쫓아가서 협박을 하죠. 야, 너 중국 애들 아들 있더라?
음.
걔, 걔 내일, 걔 내일 대학교 가다가 교통사고 당하면 어쩔라 그래. 어? 빨리 들어가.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죠.
음,
아니면 어, 여기 살고 있으면 집에 불 날지도 몰라요. 네. 아니, 그리고 이 근처에 지나다니는 갱들이 언제 또 이 집에 어, 총 쏠지 모릅니다. 요런 식으로 해갖고 일종의 해외에 나가 있는 자산들을 음, 중국으로 돌려보내는 <laughs> 역할을 하는 게 주로 예, 이 역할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에 파견돼 있는 인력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에, 천문학적인 숫자인 거죠.
그 정도로 많다고요?
예, 십만 명에서 사십만 명 이상이 이 여우 사냥을 위해서 해외에 파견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원래 중국이 인구가 제일 많으니까.
아, 그건 그렇죠.
그럼 워낙 나가 있는 인구도 많으니까.
상상을 초월하죠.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이게 불법이 안 되는 이유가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요, 어, 중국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동네가 있어요. 뭐 토리노라든지 뭐 제가 가봐서 알지만 <laughs> 예, 그런 동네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중국인들 많이 다니는 거리에 중국인 애들이 경찰복을 입고 치안 유지를 합니다.
헐.
그러니까 걔네들이 말, 워낙 중국 사람이 많은 거야.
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그 대림동처럼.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한국 경찰이 얘기를 하려면 말 안 통하고 막, 어, 중국말 해갖고 막 이렇게, 어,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 아예 중국 사람들, 중국에서 파견 온 경찰들한테 거기 치안 업무나 교통정리 같은 거를 이탈리아에서 위탁을 하는 경우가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무슨 이상한 조직이 아니라 인정받고 있는 조직으로 활동을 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
음. 어. 근데 뭐 각 나라에서는 폐쇄를 지금 추진하고 있던데요.
그건 옛날부터 나온 얘기고요.
음.
지금 이제, 예, 지금 있는 상황에서 얘네들이 자국민만 끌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스파이 활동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
아니, 당연한 거죠.
어.
중국은 중국과 관련된 모든 곳에서 다 스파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스파이 짓을.
그래서 어, 중국 스파이에 관련된 어떤 그 역사는 한 사십 년이 넘어요, 지금부터. 그래서 뭘 하냐면 유학생을 일단 보냅니다, 대상 국가에. 그래서 그 유학생들을 이용해 갖고 스파이 조직을 만들어요. 처음에 이제 정착을 시키죠. 정착을 시킨 상태에서 어, 포스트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홈스테이 같은 걸로 중국에서 유학생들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쉽게 말해서 미인계를 써가지고 어, 정치, 뭐 정치인들이나 기자들, 과학자들, 군인들 이런 사람들을 포섭을 해가지고 어, 그 사람들한테서 정보를 뽑아내는 거죠.
미인계?
미인계.
미인계.
진짜 미인일까?
어, 진짜 미인이에요.
<laughs> 뭐 아세요?
아니, 그 대표적인 사건들이 좀 있어요.
네.
아니, 왜냐면 러시아도 그런 거 하는데 러시아 미인이라고 접했는데 사람들이 자 이제 미인을 보여주세요.
어. 그렇지.
<laughs>
그래서, 그래서 거기 보면 이십 대 여대생들이 오십, 육십 넘은 그 백인 남자들하고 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이제 모종의 정보들을 빼가는 겁니다.
백인 남자들을.
그래서 뭐, 어, 뭐 군인한테 접근해갖고 핵미사일 정보를 빼내간 케이스도 있었고요.
헐.
음. 시장이나 뭐 이런 그 국회의원들한테 접근을 해가지고 일종의 이제 포섭을 하려고 하는 데에 잡힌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 현지에 나가 있는 영, 주, 중국 영사관하고 민간 그 중국인 외국인 단체 있잖아요. 이런데 양쪽에 소속돼 있으면서 민간인인 척 애매하게 관리를 보면서 로비라든지 뭐 아까 얘기했던 포섭이라든지 정보 취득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얻어진 정보들을 갖고 어 일종의 이제 중국에 유리한 사업 진출이라든지 여론 조성 이런 데다가 폭넓게 이걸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씨아이, 에프비아이에는 이런 중국인 여자 스파이들만 전문적으로 색출하는 조직이 따로 있습니다.
아니 그 나라 다 담당별로 다 있겠죠.
음.
뭐 중국, 일본, 러시아 이런 애들. 예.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 최근 같은 경우에는 여대생이 어떤 무슨 주에서 시장 두 명이랑 번갈아 가면서 차에서 관계를 맺는 걸 에프비아이가 찍어가지고 그 여성을 체포하려고 했는데 에, 중국으로 도망, 도망가 버리는 뭐 이런 해프닝도 있었고요.
중국으로 도망갔잖아.
왜냐면 이제 이게 범죄이고 이게 있다고 하면 그 상황을 우리가 찍어야 되거든. 그냥 잡아오면 증거가 없는 거니까.
근데 그건 반대로 얘기하면은 미국은 그럼 그런 첩보 활동 안 하냐, 스파이 활동 안 하느냐?
하죠, 똑같이.
하지요. 다 똑같이 하죠. 예. 우리나라는 안 하나요? 우리나라에는 온갖 나라들의 스파이들이 다 들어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디로 보내나요? 우리나라도 보내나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진보 쪽에 합니다.
아. 아.
뉴라이트 쪽에서 와 있는, 네. 아, 정말 저는 정말 탄탄하게 이걸 지킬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미인계가 통하질 않거든요.
아.
네. 저, 저, 저 자신에게 미인계가 통하질 않아요.
정말 싫다. 아우, 정말 싫다.
아니, 혹시나 접근을 생각하고 계신 중국계 스파이분이 있으실까봐 제가 알려드리는데 저한테는 미인계를 쓰지 마시고요. 그냥 현찰을 들고 오세요. 네. 네.
그냥 돈 주면 술술 불어.
그럼요.
어.
네.
근데 본인이 어, 이름 모르는 송 작가가 다 써준 내용이야. 소설이야.
네.
응.
어.
그러니까 아, 괜히 쓸데없이 막 그 고문이나 뭐 이런 거 협박 이런 거 안 통해요.
그냥 돈 줘요.
미인계도 안 통합니다.
그냥 돈 줘요.
그냥 돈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 언제든 편하게 접근해 주시기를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웃긴다. 아니 그래서 왜 진보 쪽에 있는 사람들 정말 예쁜 여자들 조심해야 되는데 팬이에요 하고 접근하는 예쁜 여자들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고 하는데.
나는 왜 팬이 없는데?
아.
그
물론 있어도 안 당할 거지만 나는 왜 그런 팬이 없는데? 아, 짜증나.
아니 근데 진짜 조심하셔야 돼.
아니 근데 진짜 제가 느낀 게 예전에 뭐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국민티비 있을 때 그런 조합원들이 있었거든요.
맞아. 뭔가
딱, 딱
어.
수상한, 어, 어.
봐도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
이상한 사람이야.
저 두 명의 얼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도 몇 명이 기억나거든요.
진짜.
되게 열성적으로, 어, 열성적으로 참여해요.
저도 떠올라요. <laughs>
어.
열성적이지만 그 사람 나중에 이상해질 때 있거든요.
그렇죠.
음.
본, 딱 본 그 정체가 드러날 때가 있었어.
어.
네.
심지어 아까 말씀하신 뭐, 뭐,
그, 그런 것도 했어요. 그 사람이. 예, 위쪽 사람하고.
음.
예, 로비를.
로비를 뭐 어떻게 한다던가.
예. 저희 그 다 알아.
근데 그게 다 들킨다는 게 <laughs> 허술하죠.
저희도. 어, 그, 그리고 저희는 되게 놀랬어요.
음.
네.
미인이 아니어도 하네.
되는구나.
<laughs> 뭐지?
음.
<laughs> 생각보다 아닌, 아닌데?
<laughs>
막 이런.
여성분도 있었고 남성분도 있었는데 아예 거기에만 생활이 거기에만 집중되어 있는
응.
음.
분, 뭐 이런 뭐 에스엔에스 가면은 자기 사진 아니고 막 이상한 사진이 있는 분, 뭐 이런 분이 몇 명이나 있었어요.
그렇죠.
저도 정, 저기 종로에서 그 한번 오프라인 모임을 다른 저기 갔다가 아, 그 미모의 여대생 세 분이 홍대로 이 차를 가자고 유혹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언제요?
어.
까마득한 옛날이죠.
아, 옛날에?
한 오, 육 년 전이죠. 세월호 때니까.
음.
근데 그때 이제 홍대를 따라갈까 하다가 제가 그때 상계동 살 때인데 택시비가 없어서 못 따라갔습니다. 네.
그,
틀리낀 정희님께서 송 대표님 마음을 추스리십시오. 나이도 생각하시고.
어, 그래서 제가 나이는 이미 많이 추스렸고요.
에, 그때
네, 마음을 추스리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왕 개를 걸으실 거면 어, 뇌물개로 해주시라.
뇌물제로.
어, 미인계 같은 것들은 어, 필요 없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네.